그래서 평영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 평영이 더 파워풀하게 만들어줄게. 그래서 해봐. 평영, 평영. 자, 지금 봐봐. 지금 이 상태 우리는 지금 이거야. 자, 이거야, 이거. 자, 이거인데 지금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 상태에서, 아니, 아니, 봐봐. 이 상태에서 올라왔지? 올라오면, 올라오면 머리는 쓰지 말고 손 피는 거부터 먼저. 토스. 어, 토스 하는 거야. 아니, 머리 내려가면 안 돼. 머리가 가라앉기 전에 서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그냥 떨어져. 아니, 숙이지 마. 그냥 떨어져. 그냥. 봐봐. 이렇게 되는 거야. 가만히 있어. 그 다음에 발차기. 자, 어떻게 자, 자. 여기서 올라오면서 허리 펴. 아니야, 더 올라, 더 올라, 더 올라. 어, 이것도 펴고 그냥 계속 떨어지는 거야. 그 다음에 발차기. 어. 자, 올라와서, 아니, 펴야지. 빨리 펴야지. 올라올 때 펴라고 했잖아. 여기, 여기. 올라올 때 펴고, 그 다음에 떨어지고. 올라올 때 펴고, 아예 머리 왜 숙여? 머리 왜 숙이는 거야? 머리 왜 숙이는 거야? 머리 숙이지 마. 머리를 까딱까딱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. 해봐, 다시. 강하게. 강하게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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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하게. 더 강하게. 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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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 상태에서 여기서 더 내려. 이 상태에서 상체를 이거 이렇게 했잖아. 그러면 내가 내려. 이렇게 내려. 자, 발차 내려. 빨리 밀고 내려. 빨리 밀고 내려. 빨리 밀어. 강하게. 그렇지. 오. 좋아. 평영 교정 잘했어. 오케이?